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11월 25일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자, 11월 10일 3분기 실적 부진에도 불구하고요, 인공지능 AI용 회로박 수요 기대감에 따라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11월 12일에는요, 대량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급등하는 모습까지 나왔는데요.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는 최근 3분기 실적 발표와 함께 AI용 고부가 회로박, ESS 전지박 등 제품 포트폴리오 전환을 통해 미래 성장 기회를 빠르게 선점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요, AI용 회로박은 현재 공급이 제한적으로 상황으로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의 생산 능력 전환 속도에 따라 출하가 확대될 것이라고 합니다. 매출 비중은 25년도 9.2%에서요, 26년도 17%, 또 27년도에는 27%까지 상승하며 매출 성장과 수익 개선 핵심 동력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올라온 또 보도를 보시면은요, BNK투자증권에서도요, 3분기 실적은 부진했지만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주가는 오히려 급등했다면서요. 수익성이 높은 회로박 수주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점이 부각되었고 실적 공시가 되면서 불확실성 해소로 오히려 주가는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 흐름을 계속 이어가는 가운데 다음 목표 타겟은 어디로 잡고 봐야 할 것인지, 그리고 지지라인은 어디로 설정하고 봐야 할 것인지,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의 상승 모멘텀과 함께 결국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저 주식파파가 확실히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찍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주식파파가요, 완전히 무료로 시초가 배팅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시작하는 가격 시초가에 매수하고요, 당일 오전에 마무리하는 단타입니다. 100% 무료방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적중률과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은요, 자, 매도 사인 또 매수 사인, 시간과 날짜, 그리고 있는 그대로 수정 없는 조작 없는 주식파파 있는 그대로 시초가 배팅방을 보고 계십니다. 자, 하나하나 지난 날을 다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바로 그 부분인데요. 한번 내용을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17일 월요일에는요, 로킷헬스케어, 인벤티지랩, 쓰리빌리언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서요, 로킷헬스케어 매수가 대비 19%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인벤티지랩은요, 매수가 대비 12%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또한 쓰리빌리언은요, 매수가 대비 16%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11월 18일 화요일에는 뉴로핏, 그래피 두 종목 추천드려서요, 뉴로핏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또 그래피 역시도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아울러 11월 19일 수요일에는요, 한국화장품, 삼룡물산, SP시스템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렸는데요.
자, SP시스템 매수가 대비 10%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자, 한국화장품 매수가 대비 13% 수익 구간, 삼육물산 매수가 대비 16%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연평균 95%의 성공률을 보이고 있고요. 특히 6월 이후에 우리 국내 증시가 급등 랠리 불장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저 주식파파도 단 한 종목 손절 없이 100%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11월 20일 목요일에는요, 일동제약, 로킷헬스케어 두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로킷헬스케어 매수가 대비 14%, 일동제약 매수가 대비 15% 수익 냈고요. 또한 11월 21일 금요일에는요, 그린생명과학, 또 사면 이렇게 두 종목 추천드렸고요. 사면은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 그린생명과학 역시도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 두세 종목 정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종목별 10% 이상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적어도 1차 타겟을 10%로 놓고 그 레인지에 도달이 하게 되면 제가 추이를 보면서 그 자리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거나 더 끌고 가서 확실하게 안정적으로 매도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11월 24일 월요일 어제는요, D&D 파마텍, 한라캐스트 이렇게 두 종목 시초가 매수 사인 드렸고요. 자, D&D 파마텍 매수가 대비 15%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한라캐스트는요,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11월 25일, 자, 오늘이죠. 로킷헬스케어, 그래피 이렇게 또 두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래피는요, 매수하고 나서 바로 빵빵빵 치고 가면서 상한가를 좀 보였었는데요. 자, 분봉 차트 보시면은요, 자, 여기입니다. 시작하는 가격 시초가에 매수해서요, 매수하자마자 바로 날아가면서 상한가 찍는 과정 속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시간은 9시 17분이죠. 자, 이렇게 시간까지, 날짜, 지난날의 내용까지 다 보여드릴 수 있는 건 그 어떤 수정, 조작 없는 있는 그대로 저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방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아울러 로킷헬스케어도 매수가 대비 16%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매수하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바로바로 올라갈 수 있게끔 그런 종목으로 픽해 드리고요. 또한 와리가리 흐름이 있거나 눌렀다 올라가는 경우도 발생하는데요. 그 역시 제가 다 케어해 드리면서 확실한 매도 마무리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안 할 수는 있어도 못할 수 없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단타방 어떻습니까? 지금 바로 시작하면 좋겠죠. 010-2265-8867 파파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고요. 이 모든 건 100% 그 어떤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해드린다고 했습니다. 대신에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010-2265-8867 이쪽으로 꼭 파파, 자, 다른 글자 필요 없습니다. 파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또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또한 진행 중에 있는데요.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자, 내용 보시면서 또 이어가겠습니다. 자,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주가 상승에 대한 핵심 포인트를 보실 텐데요. 첫 번째는 고부가 배터리 소재 기술 리더십 강화입니다.
25년도 전략으로 테크 리더십과 비용 경쟁력을 자, 핵심 축으로 삼고 있는데요. 특히 AI 가속기용 고사양 구리포일을 양산하고 있으면서 일부 고객사의 안정성 평가를 마치고 초기 공급을 시작하였습니다. 또한 HVLP5 버전도 자, 개발 중이고요. 시장 경쟁 우위를 유지하려는 전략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자, 두 번째는 포지셔닝된 전지용 구리포일 확대인데요. 자, 리튬 2차 전지 핵심 소재인 구리포일 사업이 회사의 핵심 경쟁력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전기차와 ESS 쪽에서 사용되는 고성능, 얇고 강한 구리포일 제품 수요가 증가가 전망되고 있는데, 세 번째로는요, 지속 가능성과 ESG 전략 강화입니다. 자, 말레이시아 공장에 대해 책임 있는 구리 공급망 인증을 추진함으로써 ESG 측면에서 경쟁력을 확보하려고 합니다. 자, 친환경 원자재 조달 전략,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합의를 통해서 재활용 구리 스크랩을 장기 확보했고요. 이는 원자재 수급 안정과 ESG 수요 대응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전략으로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롯데에너지 다같이 주요 사항 보실 텐데요. 앞서 말씀드린 시초가 베팅방에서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했죠. 그 내용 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100만원. 그러니까요, 투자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그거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그런데 누구에게는 100만원 큰 돈일 수 있지만 또 누구에게는 소액이고요. 하지만 우리가 주식 투자하면서 100만원 충분히 운영하실 수 있다라고 봅니다. 저 주식파파는요, 단 한 분도 소외 낙오 없이 하고자 하는 의지, 열정, 신청만 하신다면 다 같이 대동단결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투자금을 100만 원으로 설정을 한 거고요. 두 번째는 제 리딩대로 따라와 주셔야 돼요. 시초가 배팅방에서 매수 매도 제가 다 리딩 해드리잖아요. 그냥 그대로 매수 매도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요, 분명 저 실전투자 25년이고요. 그동안 증권, 각종, 경제TV에서 최고의 전문가로 지내왔는데요. 20년, 25년 해보니 그 리딩대로 못 따라오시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뭐 하려고 하시지만 그 여건이 안 될 수도 있고요. 그죠? 시간상 그럴 수도 있고요. 또는 투자자분들마다 스킬, 성향, 스탠스가 다르기 때문에 짧게 대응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맞습니까? 자, 그런 경우 이런 경우를 저는 다 고려해서 목표를 4%로 설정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제 리딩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종목별 10% 이상을 제가 수익을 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대로 따라오지 못하시더라도 매수는 같이 하시고 매도는 자율적으로 하시더라도 3에서 5%는 충분히 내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25년 동안 해온 평균값이 있기 때문에 연평균 95% 성공률, 지금은 뭐 100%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만 연평균 95% 수익률이고요. 수익률도 지금은 10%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평균은 제가 5에서 7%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뭐 그 흐름대로만 간다면 충분히 가능하지만 또 이런 경우 저런 경우를 고려했을 때 저는 수익률을 4%로 설정했습니다. 그럼요. 자, 100만 원 가지고 4%? 그럼 4만 원 수익인데요. 어떻게 어느 세월에 1억을 법니까? 맞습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자, 세 번째, 복리. 자, 복리의 마법이 필요한 것이죠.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 방에서 매일매일 단타로 꾸준한 수익을 내실 거예요. 그죠? 때론 5%, 때론 10%, 제 리딩대로만 따라와 주신다면 그 이상 내실 수 있는데, 자, 3%여도 괜찮습니다. 2%여도 괜찮아요. 꾸준한 수익이 중요한 거니까요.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건 복리입니다. 자, 예컨대 100만 원 가지고요. 4% 수익이면 4만 원이죠. 그 다음 날은 104만 원 가지고 투자하시는 거예요. 또한 104만 원에서 4% 수익이면 41,600원이죠. 그 다음 날은 108만 1,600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복리로 이어가는 거죠. 여러분, 제가 제 자랑, 제 홍보만 하라고 했다면 하루에 10% 목표를 설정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10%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평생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일정 기간, 지금 시장이 불장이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 또 물론 15%, 20% 수익도 내고 있는 거고요. 만약 시장에 조정이 오고 종목이 흔들리면 저도 7%, 5% 수익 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 리딩대로 따라와 주시면 좋지만 그렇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저는 목표를 최소로 낮춘 거고요. 그리고 여유 있게 가자는 차원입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흔들림 없이 가실 수 있어요. 왜냐? 이론과 생각과 실전은 다르니까요. 맞습니까? 실전 투자를 하지 않았다면 한 사람과 안 한 사람하고는 엄연히 계획과 실천 다릅니다. 그죠? 저는 25년간을 해왔고 그동안 여러분들과 꾸준하게 항상 100만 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달성해 왔고요. 앞으로도 계속 할 겁니다. 자, 20거래일이 되면은요, 100만 원이 219만 원이 되고요. 40거래일이 되면은요, 100만 원이 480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60거래일이 되잖아요. 약 3개월째가 되면은요, 100만 원이 1,050만 원이 되는 여러분 10배 수익입니다. 그것도 약 3개월 만에. 그리고 큰 수익이 필요했습니까? 아니요, 4%예요. 큰 수익이 필요하다면 저도 부담되실 수도 있고 따라오시는 여러분들도 부담될 수 있는데 하루에 3%여도 됩니다. 2%여도 되고 1%여도 괜찮아요. 일단 평균 4% 수익만 내면 돼요. 꾸준한 수익만 내면 됩니다. 왜냐하면 5%도 낼 수 있고 10%도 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복리로만 간다면 충분히 다 달성합니다. 제가 실제 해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앞으로도 할 거고요. 80거래일이 되면은요, 100만 원이 2,300만 원이 되고요. 100거래일이 되면은요, 100만 원이 5,050만 원이 됩니다. 이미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역사를 쓰고 계시는 거예요. 그죠? 매일매일 우리는 역사입니다. 그러나 목표가 있으니까요. 계속 달려야겠죠. 118거래일, 그러니까 약 6개월 안으로 100만 원에서 1억 200만 원이 되고 1억 600, 1억 1000만 원이 되는 놀라운 기적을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자, 어떻게 해요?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서 매일매일 단타로 수익을 내고 그것을 복리로만 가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충분히 하실 수 있겠죠? 못할 수가 없죠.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 리딩들만 따라오면 되고, 그죠? 010-2265-8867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세요. 바로 시작합시다. 아셨죠? 자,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자, 다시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로 돌아오겠습니다. 보시면은요, 대한민국에 상장한 모든 종목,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도 마찬가지고요. 저 주식파파가 빨간색 화살표 매수, 파란색 화살표 매도 이 시그널을 개발했고요. 이 시그널은요, 포착이 되면 바로 가든 눌렀다 가든 조금 가든 많이 가든 반드시 주가에 영향을 줍니다. 대한민국 모든 종목 마찬가지입니다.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실까요? 2월 14일에 빨간색 화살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예, 훨훨 날아올랐죠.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요, 3월 24일 파란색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여지없이 빠지는 모습, 급락이 나온 모습이죠. 맞습니까? 그런 과정 속에서 6월 12일 빨간색 화살표 매수 신호가 나와서 갈듯 말듯 갈듯 말듯 이상한 짓도 나오고요. 그러면서 결국 주가는 올랐습니다. 맞나요? 또한 9월 4일 파란색 화살표 매도 신호가 나와서 주가가 갑자기 급반등 빠질 듯 말 듯 빠질 듯 말 듯 하면서 결국 줄줄줄줄 샜죠. 그리고 나서 10월 17일 빨간색 화살표 매수 신호가 나와서 한 차례 상승, 눌림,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급등 상승 랠리가 나오는 겁니다. 52주 신고가를 갈아치우면서요. 맞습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확인하고 있지만 이후에 빨간색 매수, 파란색 매도 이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를 보내세요. 그러면 제가 실시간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도와드릴 수 있어요. 자, 주봉 차트 흐름을 보시면은요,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가요, 21년도 12월에요. 얼마입니까? 14만 8천원. 역사적인 신고가 14만 8천원을 찍고서요, 그 뒤로 이제 하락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는 거기가 꼭지일지 알 수 있습니까? 없어요. 그 다음에서야 아, 여기가 꼭지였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맞습니까? 그리고 하락하는 가운데서도요, 그냥 마냥 흘러지 않습니다. 계속적으로 반등이 나오고요. 또 지지도 나옵니다. 그러다가 이 주봉상의 주식파파의 이 구름대 하향으로 이탈하면서 본격적으로 하락 추세가 이어지는 것이죠. 계속 하락, 침체가 이어졌습니다. 맞습니까? 그런 과정에 또 반등도 나옵니다. 하락하는 과정에 반등, 하락, 반등, 하락, 반등. 그러나 이 음의 구름대가 상당한 저항으로 나타나죠. 또 주요선도 머리 맞고, 맞습니까? 또 가려면 자, 어떻습니까? 가격적으로는 이 음의 구름대를 소화하는 것 같지만 다시 내려오면서 또 주가는 또 빠지고요. 맞나요? 그런 과정을 22, 1년도부터 22, 23, 24 25년도 상반기까지 줄줄줄줄 하락세를 보이다가 이제 드디어 엄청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 엄청난 두터운 음의 구름대를 박차고 나왔다는 거죠. 실적이 개선된 것도 아닌데 오히려 그동안의 실적이 불확실성이에요. 빨리 나와라. 실적이 안 좋은 거 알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그동안 선반영 빠졌다는 것이다. 하지만 앞으로는 주가 반격에 나설 것이다. 적자폭 줄어들고 그리고 나아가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될 것이다. 그게 바로 26년 내년과 27년도입니다. 자, 이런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안 좋았지만 지금도 비록 안 좋지만 그 적자폭이 줄어들었고 앞으로도 줄어들 것이며 흑자 전환할 것이라는 그 꿈과 기대, 희망으로 주가는 선반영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확실한 건 아직 실적이 어떻습니까? 찍힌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자, 분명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됐습니다만 주가 상승하는 가운데 분명 조정도 나타날 겁니다. 상당히 변동성, 진폭, 그 폭도 크면서 왔다가 갔다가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리고 또 올라갈 겁니다. 아셨죠? 그 부분 꼭 우리 투자자분들 유념하시면 좋겠고요. 그 과정 속에 흔들리는 마음, 저 주식파파가 붙들어 매고 단기적인 스탠스, 중장기적인 스탠스, 그에 맞도록 가격, 비중, 디테일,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꼭 파파라고 문자 보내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어떤 조건 제약 없습니다. 다 무료로 해드릴 거예요. 하고자 하는 의지, 열정, 신청만 하신다면 저 주식파파 단 한 분도 소외 낙오 없이 다 같이 대동단결 나아갈 겁니다. 대신에 자, 굳이 조건이라고 한다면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래야 주식파파 영상이 유튜브에 널리 알려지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요, 여러분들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요, 주가가 그동안 워낙 고생을 했기 때문에 올라오는 과정 속에서 매도를 해버린다던가 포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있는 그대로 제가 상황을 알려드리면 강력 홀딩, 복지부동, 오히려 내려오면 이제 매수에 동참하고 올라가면 팔고, 자, 그런 식으로 사고 팔고 하면서 계속 끌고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자, 여기서 좀 더 올라가면은요, 앞에 구름대 약 6만 원이고요. 자, 보시면 7, 8만 원, 6만 원, 7만 원 구간대 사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디테일하게 보면은요, 물론 5만 6천 원대고요. 또 여기를 보면은요, 7만 3천 원대인데요. 어쨌든 러프하게 자, 6만 원, 7만 원 구간을 잘 소화해야, 자, 그리고 이건 월봉 차트거든요. 월봉에 뭐가 있습니까? 엄청난 지금 두터운 구름이 기다리고 있어요. 자, 이건 11월이죠. 자, 12월 또는 내년 상반기 가면 이 음의 구름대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음의 구름대 다 소화를 해야 다시금 한번 진짜 역사적 신고가를 바라보면서 올라갈 수 있는, 레벨업 할 수 있는 9만원, 10만원 나아가 그 이상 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전에는 여기를 잘 소화해야 돼요. 그래서 어설프게 올라가서 머리 맞고 빠질 바에는 하단에서 라인 잘 잡고 단계별 소화하면서 올라가는 과정이 필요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셨죠? 자, 특히 수급이 중요한데요. 외국인 쪽도 중요합니다만 지금 최근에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는요, 기관 쪽 수입이 계속 유입이 되고 있어요. 자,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추가적으로 주요 핵심 사항이 있는데요. 주요 공지사항 말씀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코스피 지수가요, 3000포인트에서 4000포인트 순식간에 올라왔습니다. 그죠? 자, 최근에 조정을 갖고 있습니다만 이제 다시금 또 출발하면 5000포인트 그냥 넘어가 버릴 수 있어요. 그 5000포인트 넘어가는 과정 속에서 산업별, 종목별 포트폴리오 구성해야죠. 주식파파가 집중 해부, 산업별, 종목별 라인업을 구성했습니다. 자, 이 역시 무료로 드릴 거예요. 대신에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코스피 5000포인트를 이끌 종목 010-2265-8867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요. 차세대 배터리 소재 사업 진출입니다. 실리콘 복합 음극재 기술 개발은 프랑스 스타트업에 투자해서요, 실리콘 기반 차세대 음극재 사업 진출 계획에 있고요. 고밀도 LFP 양극재 개발, 그러니까 리튬 인산철 쪽 고밀도 양극재를 개발 중이고요. 향후 배터리 수요 변화에 대응하려는 전략입니다. 자, 끝으로 원자재 확보 전략과 생산 확장인데요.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2033년도까지 60만 톤 규모의 구리 스크랩 공급을 MOU 체결해서요, 원자재 안정성을 확보했고요. 또한 말레이시아 생산기지 경쟁력 강화를 하면서 비용 혁신과 생산 효율성을 높여 글로벌 수요 대응 능력을 키우는 중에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보다도 앞으로가 더욱 기대가 되는 게 바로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입니다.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만 매일 수시로 수급과 거래량 또 주가의 변화를 면밀히 관찰하면서 매수 매도 타점은 저 주식파파가 직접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를 보내시고요. 문자 보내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겠네요. 자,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을 겁니다. 그 더보기를 누르시면요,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두 가지 링크를 걸어 놓거나 또는 댓글에도 링크를 걸어 놓을 건데요. 그 링크 누르시면 자동으로 파파라고 설정이 될 겁니다. 그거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외 보유 종목이 있는데 좀 고민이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시트지를 활용하세요. 링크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하면서 얻고 싶은 무료 혜택이 어떤 것이 있는지 뭐 중복이더라도 상관없습니다. 특히 시초가 배팅방은 무조건 신청하시고요. 자, 롯데에너지 매수와 매도 또는 5000포인트의 히든 종목, 또 아울러 종목 상담이 있다면 그거 하나하나 체크하시고 여기에 전화번호 기재해 주는 거 잊지 마세요. 여기 전화번호 입력하시고요. 그리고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글 시트지까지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요. 꼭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서 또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주식파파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대신에 제 영상에 좋아요 잊지 마시고 좋아요를 통해 저는 힘이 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힘이 나셔서 모두들 대박 수익 나시기 바랍니다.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주가 상승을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